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면서 감사하게도 많은 상업 영상들을 제작했다. 촬영을 하고 많은 편집들을 하고 잔고에 돈은 쌓여갔는데 재미를 찾지 못해 지쳐갔다. 무언가 변화를 주고 싶었다. 그래서 이월 한 달간 남을 위한 영상이 아닌 나에 대한 영상을 만들기로 했다. 그리고 친구들을 불러 모았다.
어, 모공 다 보여줘야지. 피부미인.
못 챙겼어?
챙긴 거 오늘 여행을 위해서 카메라와 건강한 몸뚱이와 따뜻한 옷과 이제 가서 먹을 것들, 그리고 재밌게 즐기겠다는 마음가짐.
오늘 여행을 위해서 카메라와 건강한 모습.
그게
친구들에게 무작정 전화해 산으로 가자고 했다. 평소에 살 생각도 안 한 등산용품을 쇼핑하고 차에다가 음식도 싣고 장비들도 싣고 출발했다.
밥 먹고 출근하고 집에 와서 운동하고 자고 이거를 반복을 하다가 갑자기 너한테 와서 등산을 가자길래 어 이게
재영이가 재영이 했다 <laughs> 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뭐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한창 막 일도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, 재미도 없고
내가 다 준비를 딱 해놨는데 문제가 눈이 없을 거야.
오늘 날씨가 따뜻하다고 합니다.
<laughs>
오후에 영상 십 도까지 올라간다는데.
강원도도 그래?
그렇 평창 날씨, 평창 날씨. 지금 차에서 연기가 나서 살짝 후드를 열어놨습니다.
막 비탈길을 올라가는데 딱 드론 샷을 찍는, 찍을 수 있는 딱 그 위치가 딱 좋은 데가 있어가지고 이제 갓길을 딱 세웠는데 드르르륵 소리가 나더니 아, 뭔가 이상한데.
하지만 그 와중에 재영이는 드론을 날리기 시작했습니다.
안 되고.
아, 그럼 나, 내 존재가 없어.
그리고 저쪽 갔다가 보내고 우리는 저쪽으로 가가지고 저기서 기범이랑 상현이랑 형. 아, 형은 가야 되는구나. 형은 그러면은 여기서 나올 수가 없어. 여기서 이걸 찍고 찍고.
와.
산 육백 마지기에 올라갔는데 오늘 청옥산에 저녁이 되니까 진짜 너무 추웠거든요. 인상 깊었던 거는 그럼에도 촬영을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재영이 형이랑 문수랑 뭐 기범이 형이랑 현이 형이랑. 그래가지고 아 진짜 대단하다. 나는 솔직히 추워가지고 되게 풍경은 예뻤지만 빨리 들어가고 싶었거든요.
바쁜 일상을 살면 그냥 계속 공간, 한 공간 안에만 갇혀 있고 바깥을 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돼요. 이제 눈 덮인 산도 보고 눈 덮인 나무도 보고 이런 평소에 보지 못했던 이런 풍경들을 보니까 내가 그동안 많은 것들을 많이 놓쳐왔구나.
영상을 시작한 지 벌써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다. 친구들과 장비도 없이 영상을 찍을 때는 사람들이 찾지 못한 장소를 찾고 다양한 사람도 만나고 또 곳곳을 다니며 멋있는 촬영을 하고 싶었다. 그렇게 촬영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을 때는 오히려 두려움보다는 즐거움이 더 컸었다. 점점 성장을 하고 장비들이 생길수록 지금은 무언가 출발할 때 할 수 있을까? 그런 걱정들이 먼저 앞서서 고민을 하는 내가 보였다. 새벽 여섯 시, 새벽에 산을 촬영을 하기 위해 일어났다. 개울길 옆을 운전을 하면서 드론을 띄울 장소를 찾았다. 금방 해가 뜰 것 같았던 고요한 평창의 새벽에는 계곡의 소리와 새들, 그리고 나의 발자국 소리만이 들렸다.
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촬영하고. 아니 원래 밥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. 맞지?
음, 맞아, 맞아.
아니 <laughs> 밥을 안 먹고 등산하기에는 너무 초보 산행이어가지고.
그치. 야, 치악산이 삼 대 악산이라잖아. 걱정 안 되냐?
삼사악산에 아 큰일 났어. 이걸 끌고 그래서 장비 이거 다 들고 가야 되는데.
아휴.
새로 산 삼각대.
선배.
재영이 형이 내일 가는 산은 천오백 미터다. 내일은 이거보다 촬영을 더 빡세게 할 거다. 그래서 아 살짝 아 이거 꾀병 좀 부려야겠다. 그때 살짝 멘탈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.
가자.
그치. 손잡이 잘 잡고.
아니 집에서 있었으면 뭐 했겠어. 어?
집에 있었으면 더 즐겁고 행복하게 주말을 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이럴 때만 말 잘해.
청산 유수의 아들.
아, 집에 있었으면은 아주 그냥 가족과 아주 오순도순한 시간을 보냈겠다.
제일 위에. <laughs> 아니 나랑 있으니까 더 좋잖아.
제일 윗가.
행복하다. 음. 나, 나의 물도 먹고.
가자!
가자! 더 가자. 한 번 더 하자. 한 번 더 하자. 이렇게 하니까 사실 거기서 안 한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했지만은 거기에 살짝 흔들렸지만은 나쁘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제가 처음에 등산이라고 했을 때 등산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도 되게 흔쾌히 가겠다고 했던 이유가 이제 저희들끼리 다 같이 모여서 어딘가를 가는 게 진짜 오랜만이었거든요. 진짜 대학교 때 이후로는 거의 못 해봤으니까 그래서 되게 기, 그런 쪽에서 기대를 많이 했었고,
렌즈로 멋있는 모습들을 담기 위해 카메라를 들었고, 촬영 현장을 즐기고 싶었고, 그런 순간을 멋있게 표현하는 대사도 써보고 싶었다. 예전에 만든 영상들을 쭉 돌이켜보면 뭔가 여유로운 영상이 있었던 것 같지 않다. 한 영상을 지그시 고민하면서 만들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다. 이번 촬영을 통해 내가 배운 건 가끔씩은 뒤돌아보며 내가 이 자리에 왜 서 있는지를 다시 한번 느껴보는 것.
왜 전쟁 나면 산으로 도망치는지 알겠다. 왠지 알아?
여기.
적군도 쫓다가 빡쳐가지고.
어, 여기 사람들은 살려줄 때.
죄송합니다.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.
네.
하지만
저녁은 기가 막힌 거 사주겠습니다. 이야, 바로 외면.
근데 별로 안 힘든 것 같아. 너무 힘들어.
고생 많았다 진짜. 정상 왔어. 해냈다고.
창현아, 어떤 <laughs> 기분이었는지.
아, 뭐 오랜만에 막 산도 보고 막 공기는 막 좋았지 아무튼. <laughs> 그런데 뭐 나쁘진 않았고, 예, 힘들어도 이제 딱 재밌는 딱 그런 거 있잖아요.
제가 원래 이런 걸 잘 안 하거든요. 이게 막 자연이 뭐 멋지다 이런 거를 별로 표현도 안 하고 그런 거 잘 모르는 사람인데, 이런 게 조금 그 자연의 경치구나 이런 거를 좀 봤던 것 같아요.
오케이, 가.
네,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아, 야, 잘한다. 이 정도만 하면 돼. <laughs> 잘한다.